안녕하세요. 거제농사달인입니다. 자, 오늘은 25일입니다. 25일. 6월 25일. 오늘 밭에를 왜 왔냐면 이렇게 줄을 갖고 왔어요. 지금 옥수수 나무대가 2500이 지금 돼갑니다. 이렇게 2500이 돼가고 옥수수가 참 잘 됐어요. 옥수수가 얼마나 빵빵하게 잘 열었냐면 아주 빵빵하게 빵빵. 옥수수 나무 한 개에 보통 3개씩 빵빵해. 옥수수 하나에 옥수수 이렇게 됐는데, 옥수수 대도 진짜 굵네. 대나 큰 이 파이프 대하고 파이프하고 이 옥수수 대하고 크기가 똑같네요. 얼마나 옥수수 대가 큰지. 오늘은 작업은 옥수수 보호하기 위해서 왔어요. 지금 참외밭도 있지만은, 지금 참외밭 가로 딱 심어 놨지만은 이 참외밭 가로 옥수수 순 나온 거 전부 다 쳐줘야 돼요. 그래야 그늘이 조금이라도 적게 받거든요. 어차피 저쪽이 남쪽이기 때문에 옥수수를 북쪽에다 심어 놨어요. 참외는 남쪽에다 심어 놨는데 큰 문제는 없는데, 그래도 햇빛이 조금이라도 더 보기 위해서 이 옥수수 가 쪽에 이파리 다 잘라주고, 그리고 또 이 옥수수가 바람 불면 잘 넘어가요. 넘어가 버리면 잘 컸던 옥수수도 알이 수확량이 크기에 넘어가 버리면 50% 뿐이 수확을 못해요. 그래서 지금 요 말뚝을 박아 갖고 요 줄로 절로 돌려가면서 이것을 이렇게 돌려가면서 약 4m당 한 개씩 또 있죠. 이렇게 또 박아 놨어요. 와, 옥수수 크네. 옥수수 엄청. 두 개. 또 4m에 되면 한 개 또 나와요. 세 개 이렇게 박았어요. 이렇게 이제 그리고 또 이렇게 아침에 지금 박았어요. 네 개. 옥수수 커요, 커. 옥수수 커요. 네 개. 그리고 여기 다섯 개. 마지막으로 이렇게 다섯 개 박아갖고 요 가루 해갖고 저 끝으로 조금씩 감아가면서 묶어야 바람이 항상 저쪽 바다 쪽에서 오거든요. 남쪽에서 바람이 오기 때문에 줄을 북쪽으로 해갖고 옥수수를 남쪽으로 가게끔 해갖고 이렇게 묶으면 아무리 바람이 불어도 넘어가지 않아요. 사각 마루보 파이프를 크게 이렇게 세워갖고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농사를 잘 지어 놨더라도 중간 관리를 하지 않으면 절대 농산물은 수확을 할 수가 없어요. 중간 관리를 하지 않으면 할 수가 없어요. 여기 보니까 또 옥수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어요. 여섯 개. 이렇게 보통 이 종자 품종이 상당히 씨가 좋은 걸로 샀거든요. 그런데 참 그래서 여러분들 농산물을 아무리 땀을 흘리고 심어놨을 망정, 아무리 토양 준비를 해놓고 심어놨을 망정, 여러분들이 중간중간에 관리하지 않으면 아무런 농사가 안 돼요. 그리고 풀을 매주지 않으면 더욱더 농사가 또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농사 준비, 토양 준비, 파종 준비, 그리고 싹트기까지 준비했지만은 어느 정도 커갔었을 때 지지대도 해줘야 되고 풀도 매줘야 되고 그리고 또 방역도 해줘야 되고 한 20가지에서 35가지 정도를 중간중간에 해주지 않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씩 오면 계속 다른 일이 있어요. 농부들은 계속 다른 일이 있어요. 한 가지의 식물이라도. 그런데 여기는 몇 가지 식물을 심어놨냐 그러면 여기 아무리 못해도 한 30가지는 심어져 있죠. 과일나무 이래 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전체 다 이렇게 돌보아 주지 않으면 어떠한 과일도 어떠한 식물들도 딸 수가 없어요. 딸 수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중간중간 관리를 해준 것이 최고의 수확의 기쁨을 얻는다. 아무리 밭에서 수확이 잘 됐든 안 됐든 중요한 것이 내 집에 갖고 가갖고 해야 돼요. 여기에 이런 나무들 참 가지치기 해야 되고, 그리고 또 감나무 돌봐야 되고 퇴비해야 되고 겨울에 정정해 줘야 되고, 뭐가 많이 늘었습니다. 올해 뭐가 잘 될 것 같네. 해줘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보통 신경을 쓰지 않으면 여러분들 농사 짓다가 하나도 수확도 못하고 농사 씨앗값 버리고 또 퇴비값 버리고 고생 버리고 그러거든요. 중요한 것은 수확을 해야 거기에 대한 돈보다 그 기쁨이 오거든요. 기쁨이. 수확도 못하고 내가 잘못한지도 모르고 하늘의 탓, 그리고 일기의 탓, 기온의 탓 하지 않으면, 하지만은 대한민국 농사 잘 된 사람은 모두 다 자기의 탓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농사 잘 된 사람. 왜? 농사를 짓다 보면은 게으르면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농사 한 개 한 개 씨앗을 심었다 하면 내 자식처럼 보호하지 않으면 절대 안 돼요. 자식들도 마찬가지겠죠. 자식들도 하나하나 가르쳐 갖고 어렸을 때부터 3살 때부터 철 들 때부터 시작해 갖고 장가 갈 때까지 하나하나씩 가르쳐 가면서 부모의 삶의 방법과 부모에게 얻은 그러한 교훈으로 살아가야 돼요. 농산물도 마찬가지예요. 농산물도 커갈 때 옆에서 잘 봐주고 따듬어주고 풀매주고 그리고 방제 작업 해주고 그리고 또 태풍, 바람, 비에 배수로 작업 잘해주고 중간중간에 그리고 또 밑거름도 한 번씩 해주고 그러지 않으면 농사는 절대 안 돼요. 농산물 한 개 키우는데 한 40가지 이상을 한다 그랬죠. 한 개에 한 개. 그러면 여기에 아까 금방 뭐 한 30가지 이상 심어져 있다 했잖아요. 여러분들도 그러한 게으름으로 농사를 지으면은 우리가 게으러서는 농사는 절대 절대 못 짓기 때문에 하루하루 비싼 돈 주고 씨앗 사갖고 그리고 또 대비 사갖고 힘들게 밭 얽었으면 끝까지 끝장을 보는 그러한 우리 농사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 옥수수나무 지지대에 줄로 잡아주는 지금 작업을 하겠습니다. 옥수수나무 참외밭에 그늘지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잘랐어요. 그리고 또 옥수수나무 제일 밑에 제일 밑에서 이렇게 나는 것들 있죠. 들으시면 이런 것들 있죠. 띄주면 좋습니다. 이런 거 띄어줘 버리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많이 띄어줬어요. 그러면 옥수수 있죠. 필요 없는 거니까 띄어줘 버리면 돼요. 이렇게 해갖고 옥수수나무, 자, 어느 정도 사람이 다닐 수 있도록 해갖고 여기에 이렇게 옥수수나무 잎을 조금 잘랐어요. 잘라야 사람도 다니기도 좋고, 그리고 또 저 뒤쪽에 참외나무 그늘도 안 주고, 그래도 좀 더 해야 되는데 너무 또 잘라버리면 절대 또 옥수수가 옥수수 잎에서 양분을 빨아갖고 옥수수가 크기 때문에 아주 밑에 쪽은 잘라도 되지만 중간에는 절대 손을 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옥수수를, 나무를 기를 때는 조금 성의만 조금 보이면 알이 통통하고 맛있는 옥수수를 재배할 수 있죠. 여기도 지금 아까 밑에 거 많이 잘라놨거든요. 이렇게 많이 손질했습니다. 방금 아까 작업하는데 아까 줄을 갖고 와갖고 하얀 줄을 하려고 보니까 너무 얇아갖고 빨간 줄을 방금 또 했어요. 이렇게 지지대로 해갖고 옥수수가 바람에 이중으로 넘어가지 않도록 해야 되고, 이쪽 북쪽에 있는 줄은 탱탱하게 해도 돼요. 탱탱. 그런데 이쪽에 남쪽에 있는 줄은 조금 느슨하게 해야 돼요. 왜냐하면 느슨하게 해야 옥수수도 숨을 쉴 수 있도록 해야 되거든요. 너무 꽉 짜매보면 안 되거든요. 이렇게 지그자그로 해갖고 하고, 또 멀리 있는 것들은 안 해도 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바람에 넘어가지 않도록 해야 돼요. 지지대 해갖고 S자를 이렇게 꼽아갖고 이렇게 해놨어요. 옥수수 이것도 바람이 타면 바로 넘어가거든요. 옥수수 여기에 이 대에 약 70% 상부에 이 부위가 제일 중요해요. 바람이 불면 최고 타치되는데 이 상부에 70% 상부가 최고 중요해요. 밑에 쪽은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한 개만 해놨어요. 이쪽 거의 중요해요. 옥수수나무 전체 길이에 밑에서 70% 위에 고정을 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옥수수 이거 바람 불면 다 넘어가 버려요. 넘어갔다라면 옥수수 수확 끝이에요. 50% 수확도 못해요. 이렇게 옥수수 밑에 필요 없는 순도 다 쳐버리고 이렇게 바람 대비, 태풍 대비. 그런데 올해는 지금 아직 태풍이 안 와갖고 이렇게 옥수수가 풍성하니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옥수수나무 이렇게 지지대를 중간중간 해주지 않으면 안 되고, 지지대를 해갖고 이렇게 풍성한 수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옥수수가 참 잘 됐습니다. 일부 또 옥수수가 여기도 있기는 있는데 여기는 일자로 안 심었기 때문에 여기도 한번 해줘야 되는데 이것도 해놓고 내려갈라 합니다. 일이 많네요. 밭에 오면은 할 일이 엄청 많습니다. 땀을 흘리고. 자, 오늘 또 거제농사달인과 함께 해준 시간 고맙습니다. 올해도 여러분들 풍년 많이 돼갖고 많은 수확 하시기 바랍니다. 거제농사달인과 같이 함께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